I'm happy. 여기는 포시즌 호텔 2층 마루.
너무 이쁘게 생겼다 이것도.
감사합니다. 왜 이렇게 이뻐요? 와우, 굉장히 작품이네. 사진 좀 찍어봐.
하나, 둘, 셋.
야, 이게 근데 지금 3만 얼마라고?
44,000원.
망고 파르페인데 우리가 생각했던 우산이 없다. 우산도 없고 빼빼로도 없고. 빙수를 먹기 전에 에피타이저처럼.
프랑스 분이 선배한테 반해서 왔던데요.
그건 아닌 것 같고. <laughs> 이거는 케이크인데 이것도 너무 예쁘다.
와.
피스타치오. 얘는 티라미수.
Tell me and I will cut.
오, 오케이.
어.
잘라주신대. Thank you. 우리가 생각하는 그 티라미수 맛보다는 약간 슈크림?
홈넘벌?
약간 그 식감. 그냥 생각하는 그 티라미수와는 조금 맛이 다른 것 같아. Thank you.
우와.
와, 이거 진짜 맛있다.
맛있어요?
파이 약간 그 시트지 느낌. 근데 크림이 많이 달지 않고 꾸덕한 느낌이 너무 좋다. 이거는 뚜껑을 덜어내서. <laughs> 이거 나한테 보내주는 꽃다발 같아. <laughs> 이거는 숟가락으로 초콜릿과 망고와
You can go until.
아.
안에 쭉 넣어서 약간 시원하진 않아. 근데 크림이 많은데 너무 달지도 너무 시지도 슴슴하고 부드러워서 내가 보기엔 단 거 먹고 나서 이거 먹으면 안 될 것 같아.
어.
우리가 먹었던 게 너무 달았어.
이걸 먹고 나서 맞아요.
얘는 그냥 가져가면 안 되겠니? <laughs> 근데 우리 망고 빙수는 언제 나와?
망고빙수 나오기 전에 저희가 이제 미션, 조그만 미션이 있어요.
어, 응.
가격을 10% 내외로 맞추시면은 성공이고.
아, 그래? 비주얼 보고 맞춰도 돼?
그럼요.
오케이, 오케이. 우와, 이거 뭐야? <laughs> 우와, 설명을 좀.
So the 빙수 ice is made of organic milk. After you have a mango compote, mango compote, and mango sorbet also inside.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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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You have the apple mango, coconut jelly, the white one, yes.
코코넛 젤리?
Then lime jelly.
램 젤리?
라임 젤리.
라임, 란젤인 줄.
Okay.
<laughs> What is this?
Sorrel, it's a type of leaf.
오케이?
Yeah, of course, of course.
벌써 벌써?
If you eat with the mango, it's very nice.
망고를 먹고 같이 먹으라는 얘기예요?
네, 이게 셰프님 스타일이 다양한 식감을 한 데서 내는 게 스타일이셔가지고 그래서
아, 자, 포시즌 호텔의 망고 빙수는 올해 2023년 요 모양으로 요렇게 나오는데 요렇게 한 세트. 이거의 가격은 부가세 포함해서 88,000원.
얼마일까요?
4인분에서 6인분까지 드시면 되세요. 네.
6인분까지. 한 번 더 기회를 줄 거야?
드셔보시고 한 번 더 기회를 드릴게요.
맛으로.
아, 그래? 먹어볼게.
이 빙수 얼음이 유기농 organic 우유로 만든 거라 너무 맛있어. 그리고 저 셰프님이 이제 추구하시는 게 다양한 식감을 살려서 만들었다고 하셨는데 그 말이 맞아. 왜냐면 망고 먹을 때와 젤리 먹을 때 식감이 다르니까 망고랑 먹었을 때 그 느낌이 너무 좋아. 그리고 요것도 젤리.
아, 망고가 아니라 젤리였어요?
완전 젤리. 요건 젤리.
코코넛 젤리 어떠세요? 드셔보셨어요?
말하면 뭐 하겠어요. I'm happy. <laughs> 그리고 내가 알았어. 이 셰프님이 간이 세지 않아.
어,
여기에 뭘 이것저것 첨가하거나 너무 달거나 그게 아니라 그냥 되게 뭐든지 자연스러워. French 스타일. 아, 이거는 얼른들 잡숴보셨으면 좋겠어요. 망고랑 꽃도 너무 예뻐서 같이 이렇게 올려서 먹으면 자, 이게 가격이 들어간 재료나 이런 것들을 아끼지 않고 쓰신 거 보니 10만 원이 넘는 것 같습니다. 12만 원.
12만 원.
12만 원?
뭐 10% boundary 안에서 맞았습니다.
맞았어요.
오, 정확히 얼마야?
12만 6천 원.
12만 6천 원. 12만 6천 원으로 6명이 먹으면 2만 원씩 내면 되는 거네?
2만 1,000원.
2만 1,000. 자, 1인당 2만 1,000원씩 6명이 모아 포시즌 호텔 와. 한번 먹어봐야 돼.
음.
이거는 강하지 않아서 좋아. 그지?
네, 맛이 전반적으로 슴슴하긴 하네요.
슴슴하지?
네.
응.
근데 저는 소신 발언을 하자면은 우유 부분이 조금 더 고소하거나 너무 좀 약간 그냥 물이라고 해도 믿을 정도의 너무 슴슴하기 때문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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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2만 1,000원어치만 먹으면 돼.
네. <laughs>
<laughs> 자, 여기는 이제 신라호텔 우리가 2020년이니까 벌써 3년 전이다.
네.
자, 그렇다면 지금은 <laughs> 어떻게 달라졌는지 이게 또 아는 맛이 무섭다고. 헉, 우와!
애플망고 빙수 올려드릴게요.
우와! 원래 이렇게 뚜껑 씌워 나오나요?
네, 저희 이제 이물질이랑 그런 거 방지하기 위해서 같이 프로젝터가 씌워져서 나오고 있어요.
아, 이건 팥.
네, 신라호텔에서 만든 숲메이드 수제팥이랑 망고 셔벗이고요.
네.
같이 드실 와인 먼저 준비해드리고 빙수 설명 다시 한번 해드릴게요.
아, 와인이요? 그전엔 와인이 없었는데.
제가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빙수 작년 기준에는 옵션으로 해서 커피를 같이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예, 예.
지금은 와인으로 같이 좀 해서 이른바 빙바인이라고도 지금 컨셉을 하고 있고요.
빙바인?
네, 빙수랑 와인이랑 같이 pairing 하게끔 해서 굉장히 좋은 와인으로
아, 그러면 이 빙수 시키면 와인이 한 잔 나와요?
네. 보통은 이렇게 두 잔으로 옵션이 되어 있습니다.
아, 이거 하나에 와인 두 잔.
그래서 빙수만 주문하셨을 때는 98,000원 가격이고
아, 얘기해 주셨네. 아, 토탈 하면은 한 14만 원,
그러면 와인 값을 맞춰볼까요? 두 잔에.
굉장히 비슷했습니다.
예, 정도이지 않을까.
하지만 그거보다 조금 더 저렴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얼마?
두 잔 다 하면은 13만 원 가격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 자, 그러면 요 뚜껑을, 네, 이건 그냥 우유 빙수죠?
한번 오픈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네, 우여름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우유 얼음.
역시 선생님 진짜 웃긴 거 알려드릴까요?
뭐?
이 뚜껑 있는 거 3년 전에 똑같이 물어보셨어요.
<laughs> 그랬니? 예. 원래 이렇게 뚜껑 씌워 나오나요? 자, 일단 망고를 먹어봐야겠지. 그냥 망고와 애플 망고의 차이를 알아?
아니요?
아니요?
그냥 망고는 약간 텁텁하면서 너무 달잖아. 애플 망고는 약간 말 그대로 새콤달콤이야. 그래서 새콤달콤한데 약간 달콤이 좀 더 많아. 오, 맛있는데? 그럼 먹어볼까? 와, 이 얼음의 결을 봐야 되는데.
와.
결이 약간 무채 같지? 아, 이게 결이 좀 굵다 그랬잖아. 무채처럼. 그래서 다른 빙수보다 훨씬 시원해. 입자가 더 크니까 입에 들어갔을 때 시원한 맛이 있는데 우유의 향이 확 올라온다거나 그런 건 없어. 그러니까 이거 망고랑 같이 먹어볼게. 와, 올여름 더위는 이제 잘 안 오겠다. 빙수는 왜 먹어? 시원한 맛에 먹는 거잖아. 시원해. 기본적으로 너무 시원한 맛이고 이 우유 빙수엔 사실 특별한 맛이 없어. 망고가 어떠냐에 따라서 그날 빙수 맛이 결정이 될 것 같은데 오늘 망고는 막 달기보다는 좀 시원한 맛에 먹는. 근데 이거랑 이거랑 같이 먹으라니까
Taste good?
내가 술 맛을 알겠니? <laughs> 여기에 이게 수제 팥을 또. 어머, 웬일이니? 이거 너무 맛있다. 팥이 어떠냐면 알갱이가 씹히는데 안 달아. 아유, 아유.
<laughs> 뭐 국밥 드시듯이.
사람들 있으면 좀 약간 품위를 지켜가면서 먹을 텐데. 시원하고 맛있네 이거. 이게 얼마라 그랬지?
98,000원.
98,000원?
작년엔 83,000원이었어요.
야, 물가가 많이 올랐구나.
가격이 오른 만큼 맛이 있어졌나요?
솔직해야 되잖아.
네, 그럼요.
원래 가격대로였다면 막 그랬을 텐데 가격을 알고 먹으니까. 근데 신라호텔 망고 빙수는 꼭 먹어봐야 돼. 자, 그러면 이제 또 이건 나만 먹어볼 수가 없어요. 니들이 내 이야기에 좀 공감을 하면서 얼음만 먹으면 맛이 없고 같이 망고와 함께.
술은 제가 대신 먹겠습니다.
응.
이 망고가 되게 크게 썰려 있고 한 입에 꽉 차게 들어오는데 그 포만감이 되게 좋아요.
어. 응. 그치?
진짜 시원해요, 근데.
정말 시원하지?
응.
이 결 때문이야.
근데 저는 이게 3년 전 맛이랑 똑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넌 그 3년 전 맛이 기억나?
예, 예. 아니, 그 구성도 똑같잖아요.
그러네.
예.
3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다는 거는 그만큼 기본에 충실하려고 노력했다는 얘기인데 이건 자신감이야, 이 호텔에. 신라호텔은 신라호텔이다. 다시 한번 외치면서 다음 호텔은 또 어디가 될까요? 이동! 자, 여기는 어디냐면 강남에 있는 그랜드 인터콘티넨탈 파르나스 호텔. 여기는 작년에 이색 빙수로 한번 왔었고 호텔 리뷰하러 한번 왔었고 많은 분들이 혹시 파르나스 주인이냐고 물어보시는데 <laughs> 얼마나 좋겠어 그럼. 자, 그래서 이제 망고 빙수가 가격을 맞춰야 되는 거야?
근데 비주얼이라도 한번 보고 맞추셔야 되지 않을까요?
네, 맞아. 비주얼 보고.
보통 근데 인터콘티넨탈 파르나스 정도면 8만 원에서 9만 원 사이일 거야. 그럴 것 같아.
비주얼 보고.
네, 그죠.
<laughs> 도자기가 오네요. 박물관에 가야 될 것 같은. 우와. 이거 뭐예요? 망고 케이크예요?
아니요, 플렉스 위에 있는 케이크 초콜릿이고요. 망고 퓨레가 또 안쪽에 들어있습니다.
아, 이 안에? 그건 뭐예요?
오,
한라봉 케이크.
이거는 그냥 서비스예요?
아니요. 저희 세트로, 네, 판매가 됩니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나. 아, 세트를 먹을 수도 있고 그냥 단품으로도 할 수 있는 거예요?
단품으로 하실 수도 있고. 네네, 맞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알겠습니다. 이거 진짜 이쁘다. 약간 망고 통으로 올려놓은 것 같은데 망고 초콜릿. 작년에 요게 단품으로 83,000원 망고 빙수가 였다면 올해는 11만 원.
아, 땡입니다. <laughs> Up일까요, 다운일까요?
Up인가 보다.
다운입니다.
아, 다운이야?
네.
그럼 95,000원?
92,000원입니다.
10만 원 안 남겼네.
네.
아, 다행이다. <laughs> 왜 내가 좋아해? <laughs> 그러면 한번 깨볼까? 짜잔. 아, 이런 식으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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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스크림과 망고 퓨레가 들어가 있는 얼음이 이렇게 눈꽃, 얼음 결 좀 봐.
새하얀.
자, 한번 먹어볼까? 망고를 먼저 한번 먹어보자. 와, 이 망고 되게 맛있다. 맛있게 잘 익은 망고. 굉장히 fresh한데 맛있는 그 정말 제대로 된 망고 향이. 역시 우리나라 망고 진짜 맛있어. 그다음에 얼음은 우유 향이 생각보다 강하다? 먹어봐. 이렇게 되게 샤르륵 날아가는 얼음이야.
이게, 네. 입에 딱 닿자마자 사르륵 진짜 녹는 그 맛.
얼음이 아니라 뭔가 진짜 눈을 먹고 있는 것 같아. 망고도 너무 맛있지?
네, 망고 너무 맛있어요.
망고가 진짜 맛있어. 이건 아이스크림 아니야? 이거 뭐지?
네.
아이스크림하고는 좀 다른 식감이 약간 미끌미끌한
우유를 뭔가 이제 하다 보면은 약간
올라오는 건더기를 올려 먹은 것 같아. 여기 망고 퓨레를 주니까 입에 기름이 남진 않아.
그 신기하고 재밌는 느낌.
네, 맞아.
네.
망고가 겉에만 있으면 좀 아쉬웠을 것 같은데 개수가 안에도 약간 조그만 망고들이 들어가 있어. 서운할 뻔했는데 섭섭지 않게 챙겨준 것 같은 <laughs> 느낌이지 뭔가.
네.
9만 얼마라고?
2,000원이요.
그리고 약간 한 3명 정도 먹어도 되지 않을까?
네, 뭐 충분할 것 같아요.
그치? 이 파르나스 망고 빙수가 막 특이한 게 없어. 그냥 정말 망고 빙수야.
근데 이것도 먹어봐 주세요.
먹어볼까?
네.
아우 달어. <laughs> 망고 빙수가 먹는 게 나을 것 같아. <laughs> 제 취향이니까. 자, 또 그 우리 파르나스 망고 빙수를 소개해줬고 이제 그러면 다음 호텔로 한번 가보도록 할까?
네.
마지막 망고 빙수 먹으러 여의도로 고! 자, 여기는 여의도에 있는 콘래드 호텔 37층. 전에 한번 망고 빙수 때 왔던 것 같은데 올해 좀 뭐가 달라졌다고 해. 지난번에는 태국 망고를 사용을 하셨고 애플 망고도 있었는데 올해부터는 제주산 애플 망고만 쓰신다고 하니까 망고의 퀄리티가 좀 올라가고 그렇다면 가격이 올라갔겠다는 얘기네. 근데 여기 또 셰프님이 되게 유명하신 분이래. 망고 빙수에 되게 유명하신 분이기 때문에 되게 기대가 돼. 왜 유명한지는 모르겠어. 우와!
우와, 와, 이건 뭐예요?
요거는 이제 저희가 서브 빙수로 판매되고 있는 푸딩 빙수입니다.
일단 이거는 조금 이따가 보도록 하고. 셰프님 되게 유명하신 분이라고 들었어요.
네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유명하지 않고요. 스브스 방송에 출연한 적이 있습니다.
어?
달인으로.
진짜요?
네.
거짓말.
제가 그 증거를 바로 준비를 했는데, 네, 증거를.
증거를 준비하셨다고요?
자.
오!
보이시나요?
우와! 셰프님 뭘로 달인이에요? 망고 빙수를 맛있게 만드는 거예요? 멋있게 만드는 거예요? 빨리 만드는.
빨리 맛있게 만들고 멋있게 만들고 빠르게 만들고 이 세 가지가 복합적으로 들어가 있는.
뭐, 우와. 자, 그럼 우리 달인이 만들어주신 이거 한번 오픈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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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따라라라따. 우와. 금가루를 뿌리셨네요. 빙수 밑에 얼음은 눈꽃 빙수?
얼그레이 티 베이스.
아, 얼그레이예요? 그러면 이제 망고가 너무 달 수 있으니까 그 쌉싸름한 얼그레이가 맛을 좀 잡아주겠네요, 밸런스를.
그렇죠. 맞아요.
우리가 2023년 망고 빙수엔 다 깍둑썰기로 나왔는데 콘래드만 이제 약간 이렇게 슬라이스가 돼서 나와서 조금 이것도 식감이 좀 다르거든. 그다음에 요거는 이제 망고 아이스크림?
아, 위쪽에는 망고 아이스크림이고요. 이쪽에는 또 망고 셔벗.
아, 망고 셔벳이 또 들어가 있어요. 자, 그렇다면 이 가격은 원래 얼마였었지?
3년 전에 42,000원이요.
내 생각엔 85,000원.
여러분들 준비되셨나요? 박수 한번 주세요. 정확하게, 정말 정확하게 85,000원을 맞추셨네요.
어? 뭐?
진짜예요.
진짜요? 와, 대박!
달인으로 이제 저희가 현판 만들어 드릴게요.
진짜 달인.
요거는 그 anglaise 크림 커스터드라 그래서 이렇게 좀 부드럽게 뿌려 드시는 형태의
응.
음.
소스인데 위에다가 좋아하시는 만큼 뿌려서.
뿌려서? 셰프님 뿌려주세요.
아유.
와, 달인의 손길.
와, 맛있겠다, 이것도. 대박. 자, 그러면 내가 먼저 일단 요 망고를 걷어내면은 자, 안에가 이런 식으로 한번 먹어볼까요? 야, 이거 묘하다. 얼그레이 베이스잖아, 얼음이. 이 얼그레이하고 망고 향이 섞이면서 굉장히 묘해. 일반적이지 않아. 이 얼그레이가 어떻게 보면은 신의 한 수?
네. 그리고 이게 슬라이스로 썰었잖아요. 깍둑썰기보다 식감이 저는 더, 예.
훨씬 부드럽지. 깍둑썰기는 크게 썰어서 딱 들어오면 입에 막 씹어야 되는 거고, 이건 부드럽게. 아마 깍둑썰기였으면 망고 맛이 좀 더 강했을 것 같은데 어때? 먹어봐.
맛이 좀 이상할 수도 있겠다 생각했는데.
너무 잘 어울리지? 아, 이렇게 이런 조합도 괜찮겠구나. 그러니까 뭔가 어울리지 않을 것 같은 두 사람이 만났는데 의외로 잘 맞는 조합? 뭐 이봉원 박미선 같은?
셔벗도 엄청 시원하네요. 셔벗 엄청 덩어리 있어갖고.
너무, 아, 안에 망고 샤벗이 있어? <gasps> 달인이 아니네. 양희은 언니가 더빙했겠는데? 망고를 저렇게 썰면서 달인은 이야기한다. 정확하게 슬라이스된 망고가 얼그레이 얼음 위에 올라가고 있다.
눈꽃 빙수를 쌓았으니 바로 망고 손질에 나서야겠죠.
네, 셰프님.
아까 저희가 너무 긴장을 해가지고
네.
망고를 딱 준비가 돼 있었는데 아, 제가 살짝 깜빡했다는
버터링을 딱 준비했는데
아, 어떡해. Welcome, welcome, Mission Impossible. 저 이 푸딩 먹어보고 싶어요.
망고가 워낙 달콤하기 때문에
어? 이 안에 캐러멜 뭐가 있어. 안에가 캐러멜.
오.
와.
찐이다.
그 크림 브륄레 그 느낌 있지.
네.
식감은 다른데 그 향, 그러니까 맛있는 캐러멜.
이 안에 좀 바삭거리는 게 그 달고나라고.
아, 달고나가 들어가 있어요.
네, 달고나가 안쪽. 그리고 아까 맨 위쪽에 푸딩이 올라가 있었잖아요. 안쪽에도 하나 더 들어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사람이 만든 달콤함, 이거는 자연이 만든 달콤함.
그렇죠.
너무 감사드려요.
아, 별 말씀을요.
네. 저 이건 챙겨가셔야 되는데.
이거 가져갈게요.
<laughs> 망고빙수 달인 황시민 셰프님 화이팅! <laughs> 자, 오늘은 2023 망고빙수 이제 마지막 콘래드까지 소개를 했는데 공통된 점은 다 비싸다는 거. <laughs> 물가가 많이 올랐는데 큰맘 먹고 1년에 딱 한 번 먹는다 그러면 각자 좋아하는 원하는 그 모양의 망고 빙수를 한 번쯤은 먹어봤으면 좋겠어. 자, 덕분에 나는 네 군데 호텔에서 맛있는 빙수를 많이 먹어봤고 우리 스태프들하고 같이 즐거운 시간도 가졌고 우리 요원들도 올 여름 더위 잘 보내고 건강하게 잘 보내길 바라면서 다음은 또 어떤 리뷰를 해줄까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요원들 안녕!
네 군데 중에 최애는 어디예요?
아, 얘기하기는 좀 콘래드 푸딩 빙수? <laughs> 푸딩 빙수 너무 맛있어. 망고 빙수는 다 비슷비슷했고 이게 진짜 너무 맛있네.
이게 진짜 맛있어.